예, 안녕하십니까. 신천지 푸른하늘입니다. 예, 오늘 금요일 불금인데 12시가 넘어가는 바람에 토요일이 됐습니다. 제가 지금 시험 기간이라서 좀 늦게 수업이 끝나고 목소리에 약간 변성이 왔습니다. 예, 이해 부탁드리고, 그래도 오늘 집에 들어가기 전에 불금이 아닙니까? 불금. 그래서 그냥 가기보다 영상 가볍게 하나 올려드리려고 잠시 시간을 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색깔을 좀 바꾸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일전에 제가 어떤 강사가, 신천지 강사가 환란에 대해서 종교 환란으로 얘기한 그 강사가 있었지요. 그 강사가 누구인지 궁금해서 제가 영상을 올렸었던 적이 있었죠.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께서는 이번 그 환란을, 계시록 17장 이 환란을 코로나라고 그랬는데, 코로나라고 했는데, 이 버르장머리 없는 이 강사는 이 환란을 종교 환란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종교 환란. 지금 말이야, 이만희 총회장님이 코로나19로 말이야, 얼마나 큰 고통을 받고, 몸이 아파가지고 막 이러고 있는데, 이 코로나를 우리 총회장님이 직접 정면으로 그냥 이 환란을 지금 겪고 있는데, 이 버르장머리 없는 이 어떤 강사는 이게 종교 환란이라고 그래요. 종교 환란. 예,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은 코로나라고 했어요. 환란을. 근데 이 종교 환란이라고 했던 이 강사가 누군지가 궁금해서 제가 영상을 올렸는데, 다행히 또 이 영상을 듣고 누군지를 알려주신 분이 있어서 제가 그 이제 영상은 일단 내렸습니다. 이제 확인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 강사가 종교 환란이라고 얘기를 했었을 때 이 인간은 누구한테 전해드렸겠습니까? 당연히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이 계시를 받고, 야, 환란은 종교 환란이야 요따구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이 강사가 종교 환란이라 얘기했겠죠. 우리 이만희 총회장도 한 입으로 두 말을 하는 그런 인간입니다. 코로나들 우리 이만희 총회장도 원래 종교 환란처럼 세상 이런 신천지나 세상에 부는 게 아니고 종교 세계에 이렇게 불고 기성교회에 바람이 분다, 환란이 일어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었죠. 그 증거 자료를 제가 가지고 있는데, 이 강사가 먼저 누군지 확인을 해보고 난 다음에 공개를 하기 위해서 좀 두고 있었던 거죠. 실제로 이만희 총회장도 이 환란을 종교 환란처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코로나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계시를 개구라로 받은 거지요. 엉터리로 받았다는 증거가 됩니다. 일단 요거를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제가 알려드릴 거고, 오늘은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린 이유는 이 종교 환란을 나불댔던 이 강사가 누군지를 알려주신 분께 일단 감사드리고, 그 영상은 일단 그래서 삭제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일이 24일이죠. 24일, 9월 24일 토요일이죠. 오후 5시에 일곱째 나팔의 진실이라는 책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나누기로 했죠. 그래서 제가 내일 5시에 라이브로 준비를 할 겁니다. 일단 제 계획은 최소 2시간 이상입니다. 최소 이제 좀 짧게를 하고 싶은데 일단 계획은 2시간 이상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에게 큰 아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내일 오후 5시 여러분들 좀 많이 보셔가지고 신천지의 어떤 그 계시록, 요한계시록을 푸는 방법이 얼마나 허접한지 여러분들 한번 좀 봐주시고요. 또 그걸 통해서 또 영안이 열리고 또 다시 예수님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우리 신천지인들이 되도록, 또 피가족들 여러분들, 또 목사님들, 그 다음에 이런 또 여러 각종 이단 사역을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고요. 또 신천지인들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다고 했는데 그런 영혼들이 또 주님 앞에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그 다음에 이걸 통해서 또 이제 한국교회에 이런 신천지의 요한계시록 해석 방법이 정말 천박하게 이를 데 없는 정말 쓰레기 같은 그런 교리라는 것을 모든 우리 성도님들이, 한국교회 성도님들이 다 알 수 있는 그런 어떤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내일 오후 5시 여러분들 좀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꼭, 이 요한계시록이 정말 허접하구나. 그리고 내가 이제 얼마든지 신천지들 만나서 상대할 수 있겠구나. 이런 어떤 그런 의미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제 자료들을 좀 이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내일 또 오후 5시 라이브로 뵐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은 제가 또 간략하게 찍으려고 했던 것이 사실은 뭐 이것도 있었지만 우리 아름다운 사람님을 위해서 또 7편 한번 올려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무리 바빠도 우리 아름다운 사람이 제게 자꾸 관심을 보이고 우리 헤어져 이래놓고도 또 기 와가지고 또 깐죽대고 이러고 있죠. 그래서 제가 오늘 간략하게 한번 또 영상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 사람이 저한테 와서 또 댓글을 달았더라고요. 팩트를 가지고 이제 일일이 자기가 반증을 다 하겠다는 식으로 글을 적어서 제가 이 아름다운 사람에게 우리 이만희 총회장이 언제 책 받아 먹었는지 그거를 그러면 팩트로 알려달라니까 이딴 식으로 글을 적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뭐라고 적었는지. 총회장님이 책을 드셨다라는 사건이 존재했음이 중요하지 시기가 중요한 것은 아니지요. 정말 그럴듯하게 말을 잘하지요. 총회장님이 책 받아 처먹었다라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지, 그러한 사건이 있었다는 게 중요한 거지, 언제 책 받아 먹었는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푸아투님은 본인이 불과 1년 전 오늘 무슨 일을 했는지 아세요? 이렇게 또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 1년 전 오늘 물을 몇 번 마셨고, 그 다음에 물을 마신 시각은 몇 시, 몇 분인가요? 이렇게 또 정말 우리 아름다운 이 사람은 정말 날카롭고 예리하고 정말 골수를 찌르는 그런 질문을 이렇게 탁 들어옵니다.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정말 당황스럽고 너무 이런 예리한 질문들 우리는 정말 좋아합니다. 1년 전 학생들이, 우리 학생들이 딱 질문 들어오면요, 이 정도 어떤 예리한 질문을 안 해오니까 내가 정말 속이 상해요. 수업을 하다가도 제가 질문을 해야 되는 이런 어떤 사태까지 이루고 이러는데, 우리 아름다운 사람 보세요. 질문이 얼마나 예리하고 이 정말 이 골수까지 쪼갤 수 있는 이런 질문들을 탁 던져옵니까? 정말 멋집니다. 우리 아름다운 사람. 그래서 저하고 자꾸 와가지고 헤어지자 하면서 또 오고, 정말 우리 아름다운 사람, 보면 볼수록 정말 골 때리는 인간입니다. 자, 1년 전 오늘 물을 마신 몇 번 마셨고 물 마신 시각은 각각 몇 시 몇 분인가요? 이런 걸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 다음에 푸아투님이 그때 몇 시에 물을 마셨는지 모르면, 몇 시에 마신 물을 모르면 푸아투님은 그날 단 한 번도 물을 안 마시게 되는 건가요? 자기 일을 딱 적어놓고 이렇게 생각할까요? 우리 아름다운 사람은 푸아투한테, 와, 우리 푸아투한테 정말 똥침도 아니고 일침을 그냥 가했다. 따끔하게 홍군형을 냈다. 아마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아, 정말, 예, 우리 아름다운 사람님 푸른하늘투에게 정말 또 이래가지고 또 어디 가가지고 이럴 거예요. 내가 푸아투님, 푸른하늘투님 아주 따끔하게 일침을 놓고 왔다면서 다른 데 또 싸돌아다닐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또 달아서 우리 아름다운 사람님이 어떻게 얘기했냐면 또 대로시 16님에게 이랬어요. 예수님이 몇 월 며칠에 태어났는지가 중요한가요? 예. 예수님이 아기 때 애굽으로 피할 때 날짜가 몇 월 며칠인지 아시나요? 이렇게. 그러니까 날짜가 뭐 중요하냐 이 말이에요. 날짜가 책받아 처먹은 게 중요하지. 예수님이 이렇게 태어난 게 중요한지 예수님이 언제 태어났냐 그게 뭐가 중요하냐 이 말이에요 지금. 또 예수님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실 때가 몇 월 며칠인지 아시나요? 와, 우리 진짜 아름다운 사람이 너무 질문이 너무 예리한 거 아닙니까? 이거 진짜 이건 답변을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당혹스럽습니다. 너무 질문이 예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예루살렘 입성일이 몇 월 며칠인지 아시나요? 이렇게 흐하하하하 하나도 모르시죠? 예, 물론 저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저 사건들의 날짜를 모른다 해서 문제될 게 없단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날짜 모른다 해서 그게 뭔 문제겠어요? 예? 예수님이 이렇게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를 죄값을 속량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해주신 이게 중요한 거지. 날짜 좀 모른다 해서 그게 뭐가 중요하냐 이 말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계속 날짜가 안 맞으니 틀렸다 할 거면 예수님의 예언 성취나 사역도 다 틀렸네요. 그리고 날짜가 그때그때 수정된 건 이게 이만희 총회장이 책 받아 처먹었다 했는데 나중에 보면은 뭐 책을 1980년도 썼니 뭐 79년도 썼니 막 바뀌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또 우리 아름다운 사람님이 이렇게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을 쉘드까지 쳐주는 이런 너그러운 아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아름다운 사람님이. 그리고 날짜가 그때그때 수정된 건 아무래도 책을 총회장님 혼자만 쓰시지 않았다 보니 여러 가지 섞일 수 있죠. 근래 와서 다시 바로 잡아진 겁니다. 예, 대적자들이, 배도자들, 마귀들이 이런 회방식글을 만들어 놓았죠. 이렇게 우리 아름다운 사람님이 우리 이만희 총회장님을 이렇게 비호까지, 이렇게 방어, 보호까지 이렇게 해주고 이런 쉘드까지 쳐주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아름다운 사람님 멋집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그렇다면 우리 아름다운 사람님이 이렇게 날카로운 질문 또 날카로운 어떤 이런 촌철살인 같은 이런 어떤 말을 제가 한번 탄핵해 보겠습니다. 총회장님이 책을 드셨다는 사건이 존재함이 중요한 시기가, 아니, 총회장님 책을 드셨다는 사건이 존재했음이 중요하지 시기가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 아름다운 사람님은 자기가 분명히 팩트로 하나하나 설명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이 총회장이 언제 책 받아 처먹었는지 안 드러나 있습니다. 그죠? 이거는 뭐예요? 팩트가 아니고요. 이만희 씨가 자기가 책 받아 먹었다고 개구라친 것을 주워 듣고 이만희가 극하니까 아름다운 사람은 극하니까 그런 줄 알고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팩트가 아닙니다. 이만희 총회장이 책 받아 먹었다라는 것을 누가 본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면 누가 들은 사람이 있어요? 책 받아 먹었다고? 그 책 받아 먹는 현장에서 누가 본 사람이 있냐 이 말이에요. 보고 그 들은 사람이 있냐 이 말이에요. 그 현장에서. 순전히 이거는 누구 주장입니까? 이만희 총회장의 주장입니다. 주장. 주장은 팩트가 아닙니다. 이만희의 자기 자신만의 이만희 총회장이 그 개인적인 주장입니다. 그러면 이 주장이 진실한 사실이 되려면 이 사람이 주장했던 내용이 맞아야, 그것도 또 확인 작업도 해야 되겠지만 일단은 이 사람이 얘기했던 주장이 맞아야 이 사람이 책을 받아 먹었다라는 이 주장이 어느 정도 신뢰성이 어느 정도는 확보가 됩니다. 그런데 이만희 총회장이 책을 받아 먹었다고 일단은 주장을 했어요. 주장을 했는데 책 받아 먹은 게 1980년에 받아 먹었니, 가을에 책 받아 처먹었니, 봄에 책 받아 처먹었니, 1979년도에 책 받아 먹었니, 이렇게 지금 말들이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이만희 총회장의 주장이 팩트도 아니에요. 팩트도 아니고 아직 주장이, 이만희 총회장의 주장 자체도 이미 신뢰성이 확보가 안 된 겁니다. 왜냐하면 그때그때 지금 말이 다 틀리기 때문에, 예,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만희 총회장이 책을 받아먹지 못했다라는 더 객관적인 증거가 되는 거죠. 이렇게 말이 바뀐다라는 것은. 그리고 이만희 총회장이 책을 쓸 때 같이 썼을 거 아닙니까? 누가 불황무식한 이만희 총회장이 직접 쓰지는 못했을 거고 옆에서 누가 불러주고 했었을 거예요. 그죠? 이만희 총회 불러준 거는 누가 적든지 했을 거예요. 한글도 제대로 모르는 인간이 어떻게 썼겠습니까? 누가 이만희 총회장 불러주는 걸 적었을 건데 누가 불러준 거예요? 이만희 총회장이 불러준 걸 적었을 거예요. 옆에서. 그죠? 그런데 그게 날짜들이 계속 바뀌고 있다라는 것은 이거는 이만희 총회장이 말을 변개했다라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만희 총회장이 책을 받아 드셨다라는 사건이 존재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는 거예요. 이 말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만희 총회장이 자기가 책 받아 먹었다는 주장이, 이 주장 자체가 팩트가 되고 사실화되기 위해서는 이게 검증이 돼야 되는데, 이 불황무식한 이 아름다운 사람은 이만희를 닮아서 총회장이 책을 먹었다는 사건이 있는 것 자체가 중요하지 시기가 중요하지 않다라고 얘기했지만, 이 책을 받아 먹었다라는 것이 객관적인 사실이 드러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얘기한 것도 아니고 이만희 총회장이 주장했던 연도들이라든지 날짜가 맞아야 돼요. 근데 어느 때는 80년대에 얘기했다가 어떤 때는 가을에 했다가 어떤 때는 봄에 했다가 어떤 때는 1979년도에 책 받아 먹었다 했다가 이렇게 말이 바뀐다라는 것은 이만희 총회장이 책을 받아 먹지 않았다라는 우리가 합리적 의심을 할 수 있는 쪽으로 더 기울어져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만희 총회장이 책을 받아 먹었다라는 그런 팩트는 없어요. 그냥 이만희 총회장이 카더라 그러는 거, 카더라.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이만희 씨가 제가 미국의 웨스트민스터에게 편지를 이렇게 받아서 확인을 작업해 보니까 이만희 씨가 그때서야 뭐라 그래요? 내가 따라가 봤냐? 저가 글카니까 그런 줄 알았지 라고 이만희 씨가 얘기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만희 씨가 얘기했던 것은 그거는 뭐예요? 처음에 주장이었죠. 팩트가 아니었죠. 팩트가 아니고 주장했던 것을 사실인지 아닌지 제가 확인해 본 거예요. 확인해 보니까 이만희가 말했던 게 거짓말입니다. 그렇다면 이만희가 지금 여기 이만희 씨가 책을 받아 먹었다라는 주장, 이 주장도 자기 개인적인 주장이지 객관적인 사실이 하나도 드러난 게 없습니다. 오히려 객관적인 사실이라는 건 자기가 책에 진술했던 거, 기술했던 내용들을 확인해 보니까 오히려 더 여러 가지 거짓말들로 말이 바뀌고 했던 이런 어떤 사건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걸 봤을 때 이만희 씨의 어떤 책 받아먹었던 주장은 주장이기도 하지만 이거는 거짓된 주장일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팩트가 아닙니다. 이걸 이 신천지 맹도들은 이 띨띨한 빈 깡통처럼 소리만 요란하고 모르고 있는 거예요. 이만희 총회장의 주장이 이거는 팩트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만희 총회장이 책 받아 먹지 않았다라고 우리는 더 합리적 의심을 할 수 있는 게, 말하는 자기가 이만희가 주장했던 책의 내용조차도 말이 바뀌고 뒤집어지고 변개가 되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만희 총회장이 책을 받아먹지 않았다라는 것으로 좀 더 우리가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름다운 사람 이렇게요. 푸아투님은 본인이 불과 1년 전 오늘 일을 무엇을 했는지를 아세요? 그리고 물을 몇 번 마시고 마신 시간은 몇 시 몇 분인가요? 자, 요런 어떤 멍청한 질문을 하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은 아주 기본적인 일상생활입니다. 일상생활. 일상생활에 벌어진 물 한 잔 마시고 1년 전에 누구 친구를 만나고 일상적으로 그런 어떤 사건들은 누가 미친 정신 나간 놈들이 그걸 기억을 하고 있겠냐 이 말이에요. 정신 또라이들도 아니고 일상적으로 1년 전에 내가 물 한 잔 마신 그거 어떤 또라이 미친 새끼가 그걸 기억을 하고 있겠냐 이 말이에요. 정상적인 사람들은 그 기억을 안 해요.
그럼 어떤 걸 기억해요? 1년 전에 내가 결혼식을 누구하고 했는지, 예? 1년 전에 결혼식을 하고 1년 전에 어떤 사고가 나서 누구를 만났고, 이런 어떤 중요한 사건들을 지금 얘기를 기억은 다 하지만, 내가 결혼식을 언제 했고, 그죠? 그 다음에 우리 와이프의 생일은 언제고, 요런 거는 다 기억을 한단 말이죠. 그거는 일상적인 생활이 아니잖아요. 중요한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런 사건들은 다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1년 전에 니 물 마신, 1년 전에 마신 물 몇 번 마신, 이런 멍청한 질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접근을 어떻게 됩니까? 1년 전에 무슨 일에 물을 몇 번 마셨냐가 아니고, 1년 전에 이만희 총회장이 책 받아 처먹었으면, 이만희 총회장이 책 받아 먹은 사건은 이런 1년 전에 니 물 몇 번 처마셨냐 이런 사건하고는 다른 개념이라는 거예요. 책 받아 먹은 것은 예수님이 친히 오셔가지고 아주 중체대한 어떤 이 신천지 역사를 이끌어가고 인류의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오셔가지고 책 받아 처먹으라고 준 그런 시점인데 얼마나 그 중요한 사건인데 그걸 기억을 못한단 말이에요. 이런 멍청한 질문을 하는 게 이게 멍청하다는 소리를 듣는 거예요. 신천지들이 빈 깡통이라는 소리를 듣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질문을 하더라도 질문다운 질문을 해야 내가 받아주고 할 건데 이런 멍청한 질문을 한 거예요. 아니 지금 이 아름다운 사람은 자기가 태어난 사건이 있을 거 아니에요. 사건. 그 태어난 사건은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적인 사건이 아니고 지가 태어난 날짜, 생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기억 못 하냐고요. 그거. 그런 걸 물어보는 거잖아. 책 받아 처먹었는지 언제인지를. 그런 질문이잖아. 이 멍청한 인간아. 그 답변도 못하고 이런 허접한 질문이나 물어보고 이 돌대가리 같은 소리를 하고 있고 말이에요. 응? 이런 걸 질문이라고 지금 하고 있죠. 그죠? 자, 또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예수님이 몇 월 며칠 태어나네요. 자, 지금 예수님이 태어나신 게 2000년 전이에요. 2000년 전. 2000년 전에는 이렇게 종이였던 개념이라 기록이라는 개념이 상당히 희미했던 시점이고요. 그게 이 지금 성경의 원본 자체도 지금 발견이 안 돼 있고 이런 시점이고, 2000년 전에, 2000년 전이 아니고 까놓고 얘기해서 아무리 중요한 사건이라 하더라도 우리 조선시대에 한 2000년에 200년 전만 하더라도 그 기록이 역사에서 어떤 전쟁이라든지 또는 분실이라든지 이런 자연재해라든지 통해서 사라지고 없어질 수 있고 분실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 후세 사람들이 그걸 까먹고 놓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은 그리고 2000년 전에 이런 일들, 예수님이 언제 태어난 사건인지 이런 것들은 우리가 원본을 지금 알 수가 없고 사본으로만 남아있고 또 여러 시간이 지나면서 검증될 수 있는 어떤 사건들이 2000년 동안 많이 소실되고 사라져 왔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기록을 우리가 충분히 알 수가 없어요. 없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는 얘기는 2000년 전에 예수님이 몇 월 며칠이 아니고 이만희 총회장이 신천지가 역사한 게 1984년도에 시작했어요. 그죠? 그러면 이만희가 책 받아 쳐본 게 언제예요?
1980년경이에요. 80년경. 자기가 주장으로, 이것도 순 새빨간 거짓말이겠지만 1979년도, 1979년 아니면 1980년도예요. 불과 몇 년 사이에요. 이때는 지가 책으로도 기록을 했고 조디로도 신천지 맹도들한테도 가르치고 있던 그런 시점이에요. 이걸 기억을 못해, 이 멍청하게? 그 말이 되는 소리예요, 그게? 이를 갖다가 2000년 전에 벌어진 사건, 너 1년 전에 물 몇 번 처먹었냐, 요런 걸 지금 얘기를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 멍청한 인간들이 지금 이게 말이라고 지금 하는 거예요. 지금 사건이 비교할 만한 사건이냐고 이게 지금. 예수님이 2000년 전에 벌어진 그런 사건이 시간 지나면서 역사적인 어떤 사실들이 소실되면서 그나마 그게 남아있는 게 지금 성경, 그것도 사본으로 남아있는데, 그걸 지금 우리가 믿고 있는데, 그걸 2000년 전에 벌어진 그런 어떤 모든 사건들을 지금 2000년이 지난 이 시점, 이 시점에 어떤 걸 어떻게 그걸 다 알 수가 있겠냐고요. 이거는 모르는 부분이 나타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기록이 지금 이만희 총회장이 책을 받아 먹은 게 2000년 전의 사건이냐 이 말이야. 2000년 전에 기록도 하기 힘든 파피루스라든지 양피지에다 쓰고 그랬던 어떤, 그래가지고 그게 소실되고 또 사라지기도, 돌판에 썼다 하더라도 깨지기 쉽고 손실됐던 그런 어려운 시점에서 이만희가 책 받아 먹고 그랬냐 이 말이에요 지금. 1980년 현대 들어와서 그것도 1980년대 기록도 너무나 잘할 수 있는 그런 시점, 그리고 신천지 신도들이 다 가르쳐왔던 그런 어떤 몇 년 되도 않는 시점에 책 받아 처먹은 날짜가 언제냐 물어보는데 그걸 기억을 못하는, 그게 무슨 계시를 받은 거예요. 그게 무슨 예수님 찾아와서 자기에게 안수를 줬다는 거예요. 이런 멍청한 질문을 하고 있는 게 신천지 맹도들이에요. 이것도 그러면 자기들 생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위에서 이 종교 사기꾼들, 이만희 일당들, 요 인간들이 이 나불나불 되는 거 그대로 와가지고 앵무새처럼 이 조살되고 있는 이런 인간들. 이게 이 빈깡통들, 신천지인들이. 그래서 이 빈깡통이라는 소리 듣고 욕을 어디 처먹는 거예요. 앵무새라고. 성경도 제대로 모르면서. 내가 이 영상을 안 찍으려고 했는데 알아서 최대한 지금 제가 6편까지 올리고 안 올리려고 해주는데 하도 와서 깝죽대고 이 빈깡통 같은 소리를 계속하고 있고 이 띨띨한 소리를 하고 있어서 내가 집 들어가기 전에 한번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이 글자 날짜가 그때그때 수정된 건 아무래도 책을 총회장님이 쓰시지 않고 않다 보니 혼자만 쓰시지 않다 보니 여러 가지 썩일, 아니 책을 지 혼자 이만희 총회장은 혼자 안 썼다 하더라도 옆에서 누가 쓰는 인간이 불러주니까 썼을 거 아니야. 이만희 총회장이 안 불러줬는데 확인도 안 하고 그러면 어느 싸가지 없는 새끼가 이만희 총회장님도 확인도 안 하고 그러면 그거 내보내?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씨.
그리고 우리가 지금 기억을 요구하는 게 이만희 총회장이 언제 안수받았냐, 언제 책 받아 먹었냐, 라고 이런 어떤 궁금증을 물어보는 게 10년 전에 철수 만나갖고 소꿉놀이 하는 소꿉장난 노래하는 거 그거 물어보고 있어? 그걸 물어보는 게 아니잖아 지금 사건을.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아름다운 사람 같은 경우 지가 태어난 날짜라든지 자기 지금 부모님 생일이라든지 그런 것은 일상적인 생활이 아니고 중요한 사건이잖아 지금. 그런 거는 기억하잖아. 지금 이만희 총회장이 책 받아 처먹고 계시 받는 게 일상적으로 물 10년 전에 물 처먹는 그 사건하고 지금 비교되는 사건이냐고 지금. 그런데 이런 멍청한 질문이나 하고 있고 멍청한 대답이나 하고 있고 이게 신천지 수준입니다. 신천지 수준. 이래가지고 자기들이 진리니 공의공도하니 1.1에 틀린 거 없니 이런 덜 떨어진 소리나 하고 멍청한 소리나 하는 게 이게 신천지 맹도들입니다. 그러니 어디 가서 이게 인터넷 와가지고 못 보게 하고 인터넷 선악과다 이런 개소리를 해도 아멘 아멘 하고 있고 멍청한 소리를 하고 있죠. 인터넷에 떠도는 이런 자료에 진리가 깨질 그런 진리라면 그게 무슨 진리냐 이 말이에요. 아주 개 쓰레기 같은 교리를 가지고 진리인 척 개수작이라 부르고 있고, 그지? 그래서 제가 오늘 보고 이 아름다운 사람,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 이 인간아, 비싼 밥 먹고, 헛지랄 하지 말고. <laughs> 자, 오늘 요렇게 해서 우리 금요일 가기 전에, 금요일 벌써 지났죠. 토요일이죠. 예, 이런 정신 나간 소리를 하고 있는 이 신천지 맹도들, 그래도 이렇게 얘가 쏘아붙이더라도 우리는 또 만나면 또 아름다운 말씀으로 성경을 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또 깨부수죠. 예, 그런 걸 이제 이해하시고, 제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인터넷에는 막 이렇게 거칠지만 사실은 굉장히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